자, 보낼수없는사랑.
네.
어, 이제 어, 앨범 발매 어, 일 주년 됐습니다. 사월 십사일 되면 딱 일 주년이죠.
아, 벌써 그렇게 됐네요.
오늘 여기 들어오신 분들 너무나 감사드립니다.
정말.
고맙고요. 앞으로도 계속 변함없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조용히 말없이 잘 지내라. 그대의 문자 메시지 도착하는 날 마침 그날은 비가 내렸죠. 창가에 내리는 빗물은 어느새 눈물이 되어 내 가슴을 시리도록 적십니다. 아니요, 아니요, 당신이 이대로 떠날 수 없는 사람. 당신은 이 세상 처음 만났던 진정한 사랑이었어. 잊을 수 없어, 보낼 수 없어. 내 인생 끝날 때까지 다시 또 돌아와요. 나의 사랑, 보낼 수 없는 사랑. 아니요, 아니요, 당신은 이대로 떠날 수 없는 사랑. 당신은 이 세상 처음 만났던 진정한 사랑이었어. 잊을 수 없어, 보낼 수 없어. 내 인생 끝날 때까지 다시 또 돌아와요 나의 사랑. 보낼 수 없는 사랑, 보낼 수 없는 사랑.
예. 아,
감사합니다.
어떻습니까, 복희 씨? 예, 노래. 이 노래, 이 노래.
뭘 원하세요 지금?
아, 아니, 아니. 아,
아니 보낼수 없는사랑 이거 작사하셨다고 <laughs> 지금 나한테 일부러 물어보시는 거지 지금.
어, 그리고 저 뭐야, 느낌 뭐지?
가사 좋고요. 일단 가사 좋습니다.
느낌. 예.
근데 가사가 암만 좋아도 가수가 소화를 못하면 안 되는데 가수가 야, 노래를 뭐 완벽하게, 자 완벽하게.
예. 당연하지. 예. 예. 나는 저 뭐야, 이게 우리 저 복희 씨의 허스키 보이스로 이 노래를 부르면은 어떤 느낌일까? 억수로 궁금하다. 예. 어, 진짜 뭔가, 뭔가 있을 것 같아.
아 이거 그러면 제가 이거 연습할게요.
예.
연습해서 다음번에 제가 유튜브 출연하게 되면 이
어, 예. 예. 예.
감사합니다.
노래 제가 한번 불러보겠습니다.
아이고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진짜 궁금해.